기자들가 좀 오래간만에 와서 낯설고요. 경로당 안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Welcome back.
Thank you. Yeah, good. Very good. 2 weeks hard training, so hopefully we can turn it around today. Another win back to back. Yeah, he's been really good. He's kind of kept things simple, so didn't try to change too much, but just kind of got us more disciplined and things like that. So yeah, it's been really good.
Me? Always very well.
Always good.
Always.
Leo?
People think I don't work. I work a lot, my friend. My second name is job. Work hard.
Hard work, your second name.
Hard work is my second name. I always gym. I do too much.
Work hard, play hard.
Yeah. It's me, Leo.
No one agree.
I agree. I agree.
We agree.
그러니까 아니 이게 다지. 네네.
인버티드.
수비 형 이거 아니야?
고강도기.
거의 2살 반?
괜찮아 이제?
더 올려야지.
조영이는 아예 대화 안 하겠다는 거 그런 거야?
조영 친해요? 근데 유석이 형이 원래 이렇게 막 말이 많은 편이 아니잖아요. 유석이 형 열정.
처음 들어보는데. <laughs> 열정을 가지라고 하는데.
정훈이 형 넣었더라.
네?
정훈이 형 넣었더라.
당연하죠.
한바스모건 데리고 와갖고 우리 애기 놀아주고 밥 사 먹이고.
저랑 잘 맞던데요?
그치, 나이 차이 별로 안 나니까 잘 맞겠지 뭐.
15, 16?
세종이랑 몇 살 차이?
15?
비슷하네.
그렇게 생각하면 엄청 많이 차이 나구나.
엄청 많이 차이 나는 거지.
그냥 애네요. 그냥 형들이 저 봤을 때.
야, 좀 심했다 근데.
프로 선수야? 루틴이야, 루틴. 유스 애들도 이렇게 안 뚫린 게 잘 돼가지고.
윤빼 노래 좋은데?
제주 시절 DJ 출신. 나는 이 형들이랑 다 같이 들을 수 있는 노래를 듣는다고.
아, 도영이는 모르겠다.
다리에 구멍 나겠다고. 아니 근데 그 나이에 쥐가 나면은 축구선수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니야?
덕근이가 이미 저 자리에서 쥐나면 그만둬야 된다.
그러니까 가운데면 맞아.
자, 가속 감독이 많아요. 수치가.
별로 안 나오잖아. 안 나오잖아.
오케이, 반대.
네, 우리도 새 출발 한번 해보려고. <laughs> 아니 너무 오래 쓰고 낡기도 하고 해서 새로 그냥 한번 만들려고 계속 계획하고 있다가 A매치 휴식기? 그때 딱 적기라 이제 그때 이제 만들. 우리도 휴식기 재정비.
이렇게 저렇게 하면 얘네들이
3분 남았습니다.
천천히 해, 천천히. 시간 있어, 천천히 해.
We have time.
연결할 건 연결하고 지킬 건 지키고 플레이를 해야 된다고.
We have to connect the ball. We have to secure what we have to secure and play.
그래야 이길 수 있지. 그냥 막 달려든다고 해서 이길 수 있는 건 하나도 없어.
Or else, if we just run, we're not gonna be able to win.
또 한 가지는 벤치에서 지시가 있기 전까지는 밸런스 유지해.
One more thing, before the bench commands something, we maintain the balance.
막 뭐 어떤 상황이든 간에 다 무시하고 그냥 하던 대로 계속 지켜.
Whatever situation happens, you have to maintain the balance.
나중에 뭔 수를 내든 할 테니까 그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하던 대로 계속 유지하라고.
And then I'm gonna order from the bench, then you guys do it.
지시가 있기 전까지.
But before that,
오케이? 같이 하자, 같이. 오케이?
끝까지 하나의 팀으로 합시다.
얘 내가 있으면 너무 망했을 거야.
네?
왜안 지치는 거야?
네, 형 졸라 들어올려요.
오늘 좀 해요.
아, 유. 이 새끼.
새끼가 돌았네.
Good luck. How you good? Good. Yourself?
이어서 설산 공료가 있겠습니다.
잠깐 이거 하고 감독님 하이파이브 하고.
몸에서 어떻게 저를 생각해?
예!
이어서
바이바이.
괜찮으니까 해. 우리가 문제야. 우리가. 쟤네가 문제야. 우리가 문제야.
Our problem right now, they don't have to. We have to play.
우리가 뺏어서 그냥 남 갖다 주고 수비만 하면 내가 보면 100% 못 견뎌.
We steal the ball and don't just give the ball away again. We're never gonna enjoy this for 100%.
100% 먹는다니까. 못 견딘다니까.
We're never gonna resist.
연결해야 된다니까.
We have to take.
아까 찬이가 계속 접고 접고 했는데 수비하는 거 좋아. 근데 그거 태클 너무 무책임해.
안 돼.
So
맞아.
발만 따라가야 돼. 안 보여. 알겠지?
it's just but the
가자.
찬고리말이 100% 맞아.
tackle, don't tackle like that.
포기하지 마.
Press, only inside. I keep. My problem. Press here, here.
베개 있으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죽밥. 아, 근데 저기서 좀 더 섬세했어야 되는데 너무 들어가다 딱 빠지지. 그러면 컴백 내줬을 텐데. 아, 아쉽다. 아, 진짜 우리가 하는 거 반도 못 보여줬다. 아, 진짜 반도 못 보여줬어, 진짜.
근데 긴 거리를 한 번에 하고.
그러니까 전반 초반에는 좋았어.
아, 너무 좋아.
아니 그냥 덕근이랑 호텔 계속 그냥 맞추고 있었어. 그 전부터 이거 무조건 들어간다 했는데 그냥 눈 딱 맞추는 순간 와 됐다 하는데 얘가 넣더라고.
열심히 최선을 다 해준 거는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하고, 하지만 좀 개선해야 될 부분들이 좀 많이 나타난 그런 경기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올해 감독님 지켜봐온 이제 포항 한 프런트께서 감독님 오늘 입은 양복이 2013년도 입었던 양복 아니냐 이런 의혹을 제기했는데 맞나요?
2013년도 입은 양복은 이제 작아서 못 입고요. 다 버려야 되고요. 예, 이거 신상입니다. 네.
대전으로 오시면서 구매하신 건가요?
아니, <laughs> 그 전에 구매를 했고 더 구매를 할 예정입니다. 이게 좀 더워서, 예. 양복을 한 5년 동안 안 입었더니, 예, 좀 옷이 많이 없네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런 마음, 또 우리 대전에서 멀리까지 응원하신 팬 여러분들에게 좀 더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는 마음, 이런 부분은 저는 높게 생각합니다. 예. 지금 부상자도 많고 회복을 빨리 해야 또 다음 경기 할 수 있으니까
But you said we have a game soon, so we have to recover fast.
최선을 다 하는 거는 나는 의심 안 하지 않고, 여러분들 최선을 다 했고 대신에 우리가 조금씩 개선해야 될 부분들은 조금씩 조금씩 개선해야 돼.
I'm not suspicious that you guys didn't do 100%. I'm sure that you guys did 100%, but we still have to fix some problems and develop.
방법 없어. 하지 않으면 수비만 해서 견딜 수 있는 문제 아니고 조금 같이 노력해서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하자고.
But it can't happen immediately in one time. But we have to change gradually and do well.
잘 쉬고 잘 회복하자고.
I want you guys to rest
알겠지? 네. 그래서 수고했어, 수고했어.
다들 고생 많았고 우리가 계속 하고 싶었던 축구잖아. 뒤에서부터 계속 돌려서 나오는 거 하고 싶었고 소유하고 싶었고.
We always want to pursue this kind of football passes.
근데 이런 걸 하려면 진짜 큰 용기도 필요하고 자신감도 필요하고 그러고 실수하는 순간들도 많아야지 이게 완벽해질 수 있단 말이야.
This is not fun, but in order to play this kind of football on the back, like on have a build up, we have to be more brave and we should not make mistakes.
그러니까 감독님도 벤치에서 계속 두려워하지 말라고 계속 얘기하시잖아. 실수하는 거에 대해서 뭐 그렇게 얘기 안 하신다고도 하셨고.
And head coach says, don't be afraid to make mistakes.
그러니까 좀 자신 있게 하자.
So I want you to do like this, but we have to have more confidence.
다들 자신감을 갖고 실수해도 옆에서 보또다 주고 그러면서 우리 축구를 그렇게 만들어 가자고.
And even though we make mistakes, the others have to encourage and can create our
알았지? 수고했어. 잘 쉬고 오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희가 훈련한 거에 진짜 반도 못 보여줬다고 생각해서 진짜 오늘 너무 아쉽고 한데 뭐 결국 뭐 빌드업 할 때 실수해서 우리가 골 먹은 장면 없잖아요. 다 실수한 거 누가 커버 쳐주고 빠르게 수비 복귀해주고, 그러니까 실수에 세종이 형 말처럼 실수를 두려워하지 맙시다. 우리 모두 다. 그러면 충분히 더 좋은 팀 될 수 있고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훈련했던 대로 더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자신하고 있으니까 다들 자신감 가지고 하고.
나는 그래도 이 시즌을 우리가 계속 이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첫 경기를 잘했다고 생각해. 그 잘했다는 게 진짜 잘한 게 아니라 일단은 뭐 원정 와서 승점 1점을 딴 것도 있고, 근데 우리가 무언가를 그래도 하려다가 실수를 했잖아.
We played really well today, but today's game wasn't bad. If we see the whole game in the first game, it was showed what we showed that we want to do more, and we tried to show what we have trained, but it didn't match 100%.
계속 경기장 안에서 준비했던 거, 우리가 하려고 했던 거를 하려고 하는데 서로 안 되고 안 맞고 그러면서 좀 실수가 나왔고 위기도 겪었고, 근데 결국엔 결과적으로 그 위기들을 옆에 있는 선수들이 다 같이 팀으로 도와줘서 우리가 귀중한 승점 1점을 땄다고 생각하거든.
We made mistakes. It was dangerous situation, but in the result, we saw, and as a team, we helped each other. That's why we could earn 1 point and we have to try to make the season.
계속 나아지는 모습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해. 오늘 좀 희망적인 부분들을 좀 많이 봤고, 또 안 좋았던 부분들은 결국엔 우리가 또 미팅이나 훈련을 통해서 충분히 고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것들을 잘 쉬고 들어와서 또 잘 준비해가지고 다음 경기 또 FA컵 또 이어서 계속 가니까 주중 경기 있고 하니까 우리 회복 잘해가지고 준비 잘할 수 있도록 합시다.
So I saw many hopes in today's game. There was also bad situation, but we can fix through our meeting and through training. So I want them to prepare well. I want you to rest well because we have FA Cup and we have other games coming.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So